직장에서도 유튜브를 찍으려고 합니다. 눈치는 보이지만 여기가 현장이기 때문에 훨씬 더 살아있는 생생 정보를 드릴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이러고 있는 동안 누가 들어오면 안 찍는 척을 해야 되겠죠? 확실히 직장이 더 예쁘네요. <laughs> 아까는 홈트하고 쌩얼에 세수도 안 하고 이는 닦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얘기를 했던 것보다 아까보단 좀 낫죠. 근데 구독을 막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은 예뻐 보여야 하는, 보이고 싶은, 예. 뭐 어찌됐든 <laughs> 그 다음 말 이어지진 않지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를 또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나타났는데요. 지금 그 코로나 굉장히 위험해가지고 여기서도 엄청 많은 준비를 하고 아예 방역기를 사버렸어요. 방역기를 사가지고 거의 시간마다 그 방역을 하고 있고 아이들에게 모든 마스크를 쓰게 하고 지내고 있는데, 어찌됐든 똑같은 환경에 놓여져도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10명이 접촉을 했다고 해서 그 10명이 다 양성 판정을 받진 않는다는 건데, 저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라는 거죠. 이제 제가 계속 이거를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뭐냐면 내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소중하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내가 소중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상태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안 좋은 일이 그래서 계속 끊기네요. 근데 나의 면역력이 좋으면 바이러스가 있어도 그냥 유야무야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평소에 나의 면역력을 키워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면역력이 물론 건강보조식품도 있죠. 건강보조식품도 있지만 평소에 먹는 음식에서 섭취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저는 좀 집밥주의예요. 집에서 밥을 해서 먹자 주의인데, 물론 외식도 하죠. 외식도 하고 레토르트 식품도 사서 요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인스턴트도 먹기도 하고 먹이기도 하는데, 가장 주가 돼야 되는 건 집에서 하는 집밥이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공부도 그렇게 했고, Food therapist라는 자격증도 땄어요. 그러니까 food therapist라는 건 뭐냐면 음식으로 사람의 심리를 치유해주는 거고, 그거를 통해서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사실 그전에는 이론적인 확신은 없었지만 저희 아이들이 마루타 같은 <laughs> 역할을 해서 초콜릿과 사탕을 먹었을 때 얼마나 더 광분을 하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거기서 이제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저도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교육을 그렇게 받은 거예요. 집에서. 항상 집밥을 먹고 출근을 하고 집밥을 먹고 학교를 가고 그랬던 교육이 저한테는 어느새 이제 인식이 되고 세뇌가 됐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면역력은 어찌됐든 제철과의 제철 음식을 통해서 그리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통해서 길러놔야 어떤 바이러스가 와도 나는 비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